안녕하세요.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의 주요 대화를 쏙쏙 뽑아 알려드리는 알레오 히스토리 레코드 아나운서 김혜림입니다. 한국 시간 구일 오후부터 십이일 지금까지의 알레오 디스코드 공식 채널의 질의와 답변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질문들이 올라왔는지 살펴볼까요? 네, 먼저 Report Scammers입니다. 새로운 scam이 등장했습니다. 알레오봇이라는 이름으로 디스코드 디엠을 보내는 이 scam은요, 알레오 공식 토큰을 구매할 수 있다는 내용을 포함하고 있는데요. 여전히 공식 알레오 토큰은 없는 거 아시죠? Scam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How to Start입니다. 언니키가 씨피유와 지피유 둘 다 풀로 실행하고 있지만 향후 체인에게는 효율적이지 않다고 생각한다. 체인 안정성 규칙을 지시할 수 있는 일부 풀이 아니라 provider, 검증자를 위한 노드의 분산 리스트가 필요하다. 개발팀 누구나 이, 삼 년 후의 상황을 명확히 해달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알레오의 소프트웨어 개발자 알렉스 버드가 답했는데요. 알렉스 버드는 알레오 비에프티로 알려진 하이브리드 아키텍처로의 전환을 발표한 이후부터 피오더블유의 영향은 전체 네트워크 성능에 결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는다. 피오에스 아키텍처는 블록의 최종성을 제공하는데 이는 한번 생성된 블록은 되돌아가지 않는다는 것을 의미한다. 이를 통해 애플리케이션 사용자에게 더 나은 환경을 제공할 수 있으며 다른 블록체인과 상호 운영성을 훨씬 단순화할 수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provider에 대한 인센티브를 유지하고 전문 하드웨어를 개발하고자 한다. 따라서 피오에스더블유 메커니즘은 유지하되 컨센서스와는 별도로 하고 있다. 일반적으로 블록 생산자를 위해 남겨진 각 블록의 코인베이스 보상의 일부는 증명자가 얻을 수 있다. 피오에스더블유는 합의의 일부는 아니지만 보상 프로세스의 일부로 남아있다. 검증자와 검증자 간의 보상 세부 사항은 아직 정해지지 않았다고 설명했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이그리스 네오가 testnet 쓰리에 할당된 이천오백만 알레오 중 칠백오십만 알레오가 증명자에 할당됐으면 나머지는 어떻게 되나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알렉스 버드가 앱 개발자, 검증자, 버그 헌터들에게 할당됐다고 답했습니다. 이어 이그리스 네오는 칠백오십만 알레오의 채굴 현황에 대해 물었는데요. 알렉스 버드는 mainnet이 출시되면 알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에스포드가 풀 연결을 시도하지만 자꾸 에러가 난다며 잘못된 점에 대해 물었는데요. 이에 마에스트로인 하루카가 이유는 모르지만 일부 국가에서 포트 사사사사 연결을 할 수 없다며 포트 이일공일이로 시도해 볼 것을 권했습니다. 보즈막이 더블유에이알엔이 가끔 빠져나가는 게 정상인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보이저인 유즐리스 도로즈키나가 정상이라고 답했습니다. 신규 유저인 레비트가 만약 공식 익스플로러에서 내 지갑 주소를 검색했을 때 나오면 나 혼자서 한 블록 전체를 완성했다는 건가요? 라고 물었습니다. 이에 유즐리스 도로즈키나가 유효한 해결책을 찾았다는 것을 의미한다. 모든 유효한 솔루션이 블록에 포함돼 해당 솔루션을 제공한 모든 증명자가 이 블록의 보상을 나눠받는다고 답했습니다. 이에 레비트는 한 블록을 완성할 수 있나요? 라고 물었는데요. 새로운 프로토콜 모델에서는 승자가 독식할 수 없기 때문에 그러한 상황이 발생할 가능성은 매우 낮다는 설명입니다. 다음 질문 보실까요? 신규 유저 창이 prover를 실행하지 않고 새 주소를 얻는 방법에 대해 물었는데요. 이에 유즐리스 도로즈키나가 레오 월렛으로 가능하다고 답했습니다. 그렇다면 레오 월렛으로 만든 주소는 proving pool에 가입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아니옵니다. 노드를 실행하는 경우에만 풀에 가입해 보상을 받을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proving pool수입니다. 두 개의 신규 풀이 추가됐습니다. 따라서 H풀, 하루카의 햄프, 러셀의 제트케이 러시, 제이와이의 제이케이 닷워크, 주이의 알레오풀 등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등재됐습니다. 다음은 discussion입니다. 넌스가 중국의 컴 그래픽 카트 컴퓨팅 파워에 맞추는 보상의 정도가 낮아 핵심 인력의 진입이 어렵거나 손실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하루카가 넌스를 비난했는데요. 하루카는 사양이 낮은 기계는 많은 돈을 벌 수가 없다. 이것이 피오더블유가 작동하는 방식이다. 돈을 벌 수 없다면 컴퓨터 전원을 끄고 나가라. 프로젝트는 참여자에게 무료로 돈을 지급하는 것이 아니다. 재정적인 손실을 감수하고 prover를 운영하는 것은 전적으로 너의 선택이다. 인센티브는 실제로 완벽하게 작동하고 있고 많은 고성능 prover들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하루카가 제법 화가 많이 났나 봐요. 하루카는 이어서 추가의 글을 게재했는데요. 하루카는 내가 알고 있는 정보에 따르면 이 사람은 레오풀이라는 프로젝트에 속해 있다. 레오풀은 인센티브가 부여된 testnet에서 돈을 버는 방법을 가르치기 위해 공짜로 airdrop을 찾아다니는 사람인 쿠폰 클리퍼 tutorial을 게시하고 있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 오늘의 요점 정리입니다. 이유는 모르지만 일부 국가에서 풀에 연결할 때 포트 사사사사 연결을 할 수 없다는 에러가 뜬다고 합니다. 그런 경우 포트 이일공일이로 시도해 볼 것을 권장한다고 하네요. 두 개의 신규 풀이 추가됐습니다. 따라서 H풀, 하루카의 햄프, 러셀의 제트케이러시, 제이와이의 제트케이 닷 워크, 주이의 알레오풀 등 이렇게 총 다섯 개가 등재됐습니다. 네, 여기까지 지난밤과 오늘 아침 사이에 알레오 공식 디스코드 채널을 쏙쏙 뽑아 살펴봤습니다. 알레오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검증된 내용과 팩트를 찾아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오후에 찾아오겠습니다. 그럼 화요일에 만나요.